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장용준입니다.
안녕하세요. 박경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지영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여기 어떻게 모이게 됐을까요? 우리가 여기 왜 모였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laughs> 네.
사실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너무 자주 와서 몸이 너무 축축 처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뭔가 비책이 필요할 것 같아서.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면 뭔가 그런 걸 얻을 수 있다고 해서. 네.
오, 좋은 아이디어예요. 근데 무엇보다도 저는 진짜 그 디스크가 있는
아,
아, 네.
사람이라서 그런지 비가 오거나 지금 같은 장마철에는 너무나도 힘들어요.
네.
몸이 너무 안 좋아요.
음,
축축 처지잖아요.
맞아요. 축축 처져요.
그래서 이 기분도 우울해지고 막 축축 처지고 몸도 축축 처져서 이렇게 터벅터벅 다니게 되고 다들 기력이 많이 떨어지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기력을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 우리가 이 호랑이 기운이 날 수 있을까? 해서 이거 먹어봤잖아요.
맞죠.
골라 골라 골라서 이 김소형의 황실비책 침향단을 한번 먹어봤습니다. 우리 셋이서.
맞아요.
어,
네. 근데 이게 가격도 가격이고 효능도 효능이어서 이거는 추천을 안 해드릴 수가 없다. 네. 그래서
그래서 준비하게 된 컨텐츠, 광화문몰의 새로운 상품 소개, 좋은 소개 해드리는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 첫 번째 상품으로 갖고 온 김소형의 원방 황실비책 침향단! 아, 박수! 참고로 이 침향단이란 것이 이제 되게 귀한 재료라고 들었어요.
네. 네.
제가 이렇게 조사해 본 결과 그 저희 한글을 만들었던 왕이 누구였죠?
네.
세종.
아.
세종이 이 침향단, 이게 침향이라고 하는 재료를 얻기 위해서 돈을 조금 더 아끼지 않아도 되니 어떻게든 구해오너라 라는
네. 네.
어,
기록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재료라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요 침향단에 그러면은 효능이 무엇이냐, 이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네.
그쵸.
식품을 먹기에 있어서 어떤 효능이 있는지, 어떤 그것이 있는지 딱 봤을 때 저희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지금같이 장마로 축축 처지고 힘들고 기력이 없고 그 기력에 활기를 돋게 해주는 기능이 있다고 해가지고 저는 너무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네, 그렇죠.
기대가 되는.
맞아요. 우리가 이 시기 때 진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특히 이렇게 저희 셋은 이제 앞으로 시청자님들이 더 알게 되겠지만은 현장에서 뛰는 사람들이잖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긴장 상태에 있고 이렇게 정해진 스케줄대로 이렇게 활동하기 좀 어려운 사람들이다 보니까 일단 요 피로감이, 만성 피로가, 저는 특히 불면증까지 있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청 예민해가지고 잠을 잘 못 자요.
아,
그런데 요 친구가, 요 침향단 친구가 이걸 또 개선을 도와주는다는 효능이
아,
네.
있다고 해요.
네.
또 혹시 무슨 효능 알고 계신 분 계실까요?
아, 이 침향단이 그 예로부터 이제 엄청 귀하다, 귀하다, 귀하다 하는 약재로 불렸대요. 그래서 이 왜 그러냐 하니까 그 우리 그 몸이 전신이 순환이 잘 돼야 되잖아요. 이 한쪽에만 기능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뭐 예를 들면 뭐 한쪽 신경이나 뭐 한쪽 장기에만 기능이 아니라 이 몸 전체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약재라고 합니다. 이 침향이.
그 몸의 전체 좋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혈액순환에 좋다.
네. 그렇죠.
오,
네, 몸에 이 피가 첫 번째로 피가 잘 돌아야 돼요.
맞아요.
그래서 이 수승화강이라고 이제 전신으로.
오, 고급 단어.
네, 한번 팔았잖아요, 제가.
아, 그래요. 아, 그래서.
네, 한번 팔아왔잖아요. 그래서 먹기도 먹었고 이 경험도 해봤고 이 효능을 그리고 이 내용을 좀 알고 있습니다. 이 침향이 얼마나 좋은지.
오, 전문가를 모셨네.
음.
아, 전문가는 아니고요.
예, 사장님 대표님을 모신 게 아니라 전문가를 모셨어.
네. 네.
아, 좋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전신에 피가 잘 돌게 해줘요. 이 그 침향단이.
그래요.
네.
그럼 또 어떤 기능이 혹시 있는지 알고 계세요?
저는 약간 그 심신안정? 그 부분이 또, 약간 이게 약간 청심환이랑
오,
네네.
비슷하게 생겨서 먹으면 뭔가 이제 불안정한 그 마음과
네.
네.
몸과 마음을 조금 더 이렇게 누그러뜨리고 조금 안정적으로 이렇게 뭔가 지금도 제가 좀 약간 떨리는데 이걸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 <laughs> 하나 먹고 시작할까요?
그래서 네. <laughs> 그러니까 지금 약간 지금 좀 약간 좀
<laughs>
네.
뭔가 지금 불안해서 약간
네.
또 이렇게 카메라 앞에 나와서 하는 게 완전 처음이시잖아요, 진짜.
목소리도 떨리고 그러니까 제가 맞아요.
네.
너무 저 지금 울렁증 지금 속이 엄청 울렁울렁거리고
이거 어떡해.
너무 공감합니다, 진짜.
네 말을 지금 잘 못하겠거든요.
네.
네.
어떡해. 아, 우리 전도사님이 중고등학생을 맡으시잖아요.
네.
애들한테 이거 한번 먹이시는 건 어때요?
매기시 <laughs> 뭘 매겨 뭘 <laughs> 아 매겨.
그러니까 심신 안정에 좋으니까 아이들이 좀 차분해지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 매겨요? <laughs> 강제로?
<laughs> 아이들한테 이거 한번 선물해 주시는 거 어때요?
아 근데 이거 청소년도 먹어도 되는 건가요?
네, 학생,
청소년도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제가 그건
이거?
이게 효능이 또 집중력 향상이 있다
음.
맞아요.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인지능력 향상이 있어가지고 이제 수험생이나 그 취준생들
아.
네.
어.
이런 분들한테 또 굉장히 이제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는 기능을 갖고 있더라
음.
네.
하더라고요. 근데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심신의 안정을 주신다고 하니까 저 같은 사람, 불면증 있는 사람들이 이런 걸 먹고 자기 전에 먹고 잠을 자면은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네.
음.
그리고 또 이제 제 생각보다 이렇게 멀쩡해 보이고 덩치 커가지고 건강해 보이기도 하고 막 뭐든지 다 잘 먹고 그럴 것 같지만은 드신 게 식사하시는 거 보면 알겠지만은 생각보다 많이 안 먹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생각보다 많이 안 드시는데, 근데
생각보다 많이 못 드세요. 맞아요.
한 번 드실 때요, 그 고봉밥을 만들어서 드셔요.
내가 언제 <laughs> 아니지, 숟가락을 그냥 커가지고 한 입 크게 먹는 거죠.
<laughs> 한 번 고봉밥을 만드셔.
그냥 한 끼를 먹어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만, 예, 먹는 양이 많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은 그 위가 좀 너무 많이 민감하기 때문에 이 소화 기능을 잘 못해요.
네. 맞아요. 되게 맛있게 드셔요. 네.
음.
그래가지고 한 번 밥을 좀 이렇게 든든하게 먹고 나면은 다음 끼니를 거르거나
네.
아.
그렇게 하게 되는데 우리 침향단의 되게 좋은 효과 중에서 체내 염증 개선,
네.
어.
맞아요.
그러면 독소 배출이 제대로 된다 하더라고요.
아, 그쵸.
네네네네.
맞아요.
요게 잘 되면은 또 당연 자연스럽게 장 기능과 위 기능이 또 좋아지기도 하고,
음,
네.
그러니까 이것을 왜 준비하였느냐, 우리가 이거를 왜 준비하였느냐, 정말 필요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이 침향단을 좋은 분들께도 소개시켜드리고 좋은 가격에 좋은 효능 있는 좋은 상품을 소개해드리면서 우리도 그 좋은 기능, 좋은 효능
맞습니다.
네.
먹기 위해서, 받아보기 위해서 준비해온 컨텐츠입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진짜 이 침향단이요. 가격이 이쯤 돼서 이제 그 가격을 좀 말씀드릴게요.
아, 역시 전문 쇼
가격이 진짜
아, 역시.
호스트.
대박입니다.
네.
<laughs> 대박이에요.
<laughs>
가격이 대박이어서 빨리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어, 네네.
네네.
네. 와, 이 우리 김소형 원방의 황실비책 침향단의 가격이 진짜 대박인데요. 원래 소비자가로 사시게 되면 14만 5천 원이에요.
음.
14만 5천 원.
근데 오직 광화문몰에서만, 진짜 광화문몰에서만이에요. 6만 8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오, 자,
오.
대박인 거죠.
이 상품이요. 보시다시피 잘 보세요, 여러분들. 없어요.
어.
네, 여기 없어요. 이 앞에 꺼내놨고 뒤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 한 상자 안에, 이 상자 안에 100환이 들어있습니다.
네.
100환.
오.
잘 보세요. 근데 시중에서 팔았을 때가 얼마, 14만 얼마요?
네. 14만 5천 원.
그러면 100환이니까 두 개 공 빼면은 한 알당 1,450원.
음,
그쵸?
그렇죠.
근데 광화문 원가로 하면 얼마요?
6, 68,000원.
6만 8천 원.
68,000원. 그럼 얼마예요? 공 두 개 빼면은.
680원.
하나당, 한 환당, 한 알당 680원에 이 좋은 효능과 기능을 가질 수 있는 침향단 우리가 먹어볼 수 있는 겁니다.
우와. 음. 너무 좋은데요?
아, 너무 괜찮다. 너무 괜찮다.
광화문 이 정도면은 상 받아야겠는데요?
그러게.
네.
진짜 타몰 이런 거 잘 찾아봐요.
그건 파괴하셔야지.
네, 인터넷 최저가를 검색을 하잖아요.
네.
찾아보면 광화문몰이 훨씬 싸요. 이 똑같은 거 한번 검색해보세요, 인터넷에.
어.
한번 해볼게요.
지금 한번 해보세요.
그래.
이게 아마 10만 원대 팔고 있을 거예요.
10만 원대.
12만 원 정도? 근데 광화문몰에서 6만 8천 원에 이거를 정말 14만 5천 원짜리를 6만 8천 원에 판매하고 있는 건 정말 획기적인 가격이죠. 광화문몰만의 특혜이기도 하고요.
자,
찾아보시고 계신가요?
여기 있다. 나오네요, 여기.
어, 얼마인가요?
자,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 여기 보시면요.
14만 5천 원? 쿠팡.
쿠팡에서도 100환짜리가 보시면은 10만 원대가 넘어가요.
네.
와.
네.
같은 상품인데도 쿠팡에서 10만 원가가 넘어갑니다.
보이시죠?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광화문몰에는 얼마요? 68,000원. 아, 정말.
반값도 안 돼요, 이건.
그니까요.
그러니까요.
밑에 쿠팡에서도, 정말 쿠팡에서 정확히 100환짜리 해가지고, 10만 원대가 넘어가요.
그래요. 네. 네.
아, 이게 그냥 그게 아니네.
이게 진짜 광화문몰만의 장점이라니까요.
그러니까요.
가격이 완전 싸요.
오, 가격이 너무 좋다.
그러니까요.
완전 좋죠.
6에 680원. 자, 그러면은 이렇게 우리가 좋은 상품이 있다, 좋은 상품이다, 뭐 이런 효능이 있다, 아무리 얘기해 본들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우리가 직접?
먹어봐야죠. 아, 그렇죠.
아, 그렇죠. 그 효능을 직접
네.
그렇죠.
받아봐야
네.
네.
적극적으로 할 수 있으니 지금부터 한번 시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세팅되어 있는 거 말고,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김소형 먹방 황실비책 침향단, 가장 중요한 것이 또 뭐냐면요, 상품이나 이런 식품들은 인증을 또 받는 것이
음,
아,
중요해요.
그쵸.
이게 당연하죠.
근데 당당하게
해썹 인증.
했어,
해썹 인증, 그리고 삼성화재 인증이 딱 두 개 마크 달려 있습니다.
오, 역시.
거기에다가 이 품질
그렇죠. 요거지, 요거지.
어,
네.
요 품질 보증서, 한마디로 이거 먹고 문제 생겼다, 혹여나 이게 좀 상품이 좀 의심스럽다, 이 품질 보증서 가지고 정품이 인증된다는 걸 정확하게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네. 정품이에요. 정품이라는 걸 인증. 네.
얼마나 이게 했었으면 이 김소형 원장님께서 이름까지, 로고에도 얼굴까지 있어요.
그럼요.
네.
네.
엄청 유명하시잖아요.
자,
맞아요.
김소영 원장님이.
좋아요, 좋아. 아, 또 이렇게 세팅해봤지만 이렇게 예쁘게 칸칸이 되어 있고요.
아,
네.
칸칸이 되어 있고요.
저희가 좀 먹어서 <laughs> 이게 빠진 건데 <laughs> 꽉 채워져 있습니다.
맞아.
네, 여기 새 박스도 있고, 이 뭐 꽉 채워지면요, 이게 2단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백환이
5 곱하기 5 해가지고 5 곱하기 5가 아니죠? 뭐야?
맞아요.
맞아요?
네.
곱하기.
5, 25잖아.
두 단으로 한 단에 25개, 두 단으로 하면 총 50팩이 50박스가, 이 작은 게 50박스가 들어있는 거예요.
그쵸? 맞아. 맞아. 50박스인데 안에
이 안에 두 알 들어가 있어요.
두 알이 들어있어. 맞아. 내가 순간 헷갈렸네.
음.
두 알, 두 알.
어머, 너무, 너무 귀엽다. 사탕 같아요.
근데 진짜 패키지가 정말
아, 진짜 패키지가 너무 고급스러운데, 너무, 너무 휴대하기 너무 좋고.
이거 심지어 문양 보세요, 이거.
어.
와, 이거 진짜
우리 어르신들 보통 사탕 많이 갖고 다니잖아요.
예,
맞아, 맞아.
이렇게
맞아,
네.
가방에, 주머니나 가방에 이렇게 두 알씩 챙겨가지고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
휴대.
휴대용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고.
그러니까요. 보통 이런 환 같은 거는 무슨 플라스틱 케이스나
맞아.
맞아요, 맞아요.
이런 걸 막 많이 들어있는데.
누가 먹어도.
네, 이게 좀 쓰잘데기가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플라스틱 안에, 아니, 플라스틱 병에 들어있는 게, 네, 네, 그죠.
쓰잘데기가. 그럼요. 이게 환경을, 아, 그렇죠. 그렇죠. 또 약간, 맞아요.
아, 뭔지 아시죠?
무슨 말씀이신지 알겠어요.
네, 그냥 이 비닐 패키지가 가장 가볍고 들고 다니기 좋고, 그리고 네, 우리 중고등학생들 맡으셨잖아요.
맞아요. 너무 가볍고, 그렇죠. 그냥 주머니에 쏙쏙 이렇게 하나씩.
네.
<laughs> 우리 전도사님이 그냥 사탕이라고 하고 있어요.
네. 왜요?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이거 사탕이라고 하고
아니 잠깐만요.
<laughs> 주세요.
아이들한테 줄 때는 이유와 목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약 올리려고 <laughs> 놀리려고 먹이는 건 아니잖아요.
약 올리려고. 아, 애가 뭔가 방방 떠 있다. 우리 아이가 <laughs> 방방 떠 있다 이러면 내가 그 사탕 하나 줄게 하면서 이거 정말 몸에 좋고 맛있는 거야.
아, 심신의 안정을 위해서.
이러면은
아, 자, 먹어보죠. 깠으니까 먹어보죠, 우리가 직접.
네. 하나씩 먹어볼까요?
네.
네.
진짜
까셨죠?
여기, 여기, 네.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를 저번에도 한번 먹어봤지만은 특히 이렇게 단, 환 요런 게
네.
네.
쉽게 이제 사람들이 접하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써요.
아, 그쵸, 맞아요.
아,
써요.
한약재라서 아무래도.
네.
맞아요. 이 침향단 또한 이제 거짓말을 하면 안 되니까 있는 그대로 얘기해 드리자면은 특유의 한약 재료의 향이 입에 오래 남긴 합니다.
네. 네.
그러나 먹어본 결과 여러분들 이거는 쓴맛보다는 단맛이 조금 더 세요.
음,
씹으면 씹을수록 뒤에 있는 그 상큼함이 올라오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음,
오.
자, 건강은 챙기고 싶으나 쓴맛 때문에 이 한약 재료를 좀 멀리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음.
네.
이 우리 김소형 원방님의 뭐예요? 황실비책 침향단.
네.
이름이 너무 길어.
그러니까요.
그래도 필요한 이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얘기하자면은 황실비책 침향단, 요거를 적극 추천합니다.
아, 맞아요.
자, 한번 먹어봅시다.
깠더니 동그래요.
네.
예쁘다.
그냥
초코볼 같이 생겼어요.
진짜 와, 야, 이거
일반 환처럼 생긴 거죠.
맞아요.
몰래 카메라용으로 되게 좋겠는데요.
그쵸, 초콜릿이라 여기 안에 아몬드 있다, 땅콩 있다 하면서 아, <laughs> 네.
그치. 그냥 그러고 아예 이게 쏙 넣어버리고 빨리.
빨리 먹고 입 딱 닫게 하고. <laughs> 네, 그럼 심신
먹어보죠. 드셔보셨어요?
네, 먹고 있어요.
안정이 딱 되는 거죠.
어때요?
맛있어요.
향은 막 맛있다고요?
맛있어요?
아, 이게 거부감이 안 들, 이게 약간 한약재라서 약간 너무 좀 향이나 그런 좀 쓰지 않을까 싶었는데,
네.
그쵸?
너무 잘 씹히는데요? 네.
제가 말한 대로 단맛이 확 올라오지 않아요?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말씀드렸지만 이게 한약 재료이기 때문에 한약 맛이 안 날 수는 없으나 단맛이 조금 더 많이 함유가 되고 이게 벌꿀도 들어가 있다고 해요.
음, 음.
네.
이게 향이 강하지 않아요.
맞아.
오, 좋아요.
근데 또 한약 맛이 안 나면 그게 말이 안 되죠.
음,
맞아요.
가짜죠, 그건. 네.
음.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먹기 진짜 부담스럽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부담스럽지 않아요.
맞아.
음,
아,
왜냐면 딱 잘 씹히고 부드럽고.
음.
우리가
보통 이런 거 약간 들러붙는다고 하잖아요. 씹으면 근데 이게 거의 너무
네. 전혀.
없어요.
깔끔한데요? 약간
맞아요. 우리가 촬영을 잘못했어요.
아, 아 그러네요.
먹고 시작했어야 됐네.
아, 이게 또 아.
먹고. 아, 아쉽다.
근데 먹으니까 조금 뭔가 정말 안정이 되고
괜찮다. 네.
우와.
그리고 이게 침향이 여기 한 알 있잖아요. 한 알에 24%가 함유되어 있어요. 굉장히 상당한 양이죠.
한 알에?
네. 한 알.
오.
침향이 24% 함유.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아.
너무 괜찮다.
거거든요. 너무 괜찮죠?
네.
끝까지 그 단맛이 유지되니까 이게 진짜 부담스럽지
음.
뭐라 그래?
근데 진짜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깔끔해요, 정말.
말도 안 나와. 맞아요.
맞아요.
괜히 촬영하니까 대충 얘기한 게 아니고, 참고로 이제 광화문몰을 찍었을 때도 그렇고 저희는 그렇잖아요.
음.
이제 홈쇼핑 컨셉이다 보니까 저희가 주로 홈쇼핑을 하다 보면은 그 어떤 좋은 상품과 좋은 제품을 이제 소개하기 위해서 조금 더 이렇게 기분 좋은, 조금 더 이렇게 활력도 이렇게 확실한 이렇게 리액션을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이번 우리 방송은 그런 게 없어서 이번에 정말 좋은 것
아,
이건
같아요.
그러니까요.
진짜.
있는 거 그대로 딱 먹어봤을 때 부담스럽지 않은 맛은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네, 네.
확실하다. 그리고 이 끝에까지 남아있는 단맛 덕분에 막 크게 막 이렇게 거부감이 느끼지 않고,
음. 음.
거부감이 들지 않아요. 네.
만약에 내가 공부하는 수험생이다, 뭐 취준생이다, 이 제품을 먹음으로써, 침향단을 먹음으로써 약간 좀 건강을 챙기고 싶다 했을 때
음.
네.
어.
부담스럽지 않게 정말 매번 끼니마다 챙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네.
너무 입안이 깔끔한데요?
이게 우리, 그쵸?
깔끔하죠.
보통 저 이런 거 먹으면 물을 같이
네.
맞아. 안 돼, 근데 그러면.
먹거든요. 약간 입을 헹군다고 하죠.
응.
근데 전혀 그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게 없어요.
맞아요.
진짜.
그냥 깔끔해요. 입에 뭐 남는 것도 없고 깔끔해요. 딱.
드셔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야. 또 이것도 그리고 생각보다 되게 잘 팔리는 상품이에요.
이거는 진짜 진짜 잘 팔리는 상품이에요. 우리 광화문에서.
아는 사람들은 광화문몰에서만 산다고 하더라고.
맞아요. 왜냐면 엄청 싸니까.
그러니까 이게 반값도 안 되는 건데 이게.
광화문. 네. 우리 광화문에서 뭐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맞아요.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가격이 광화문에서 건강기능 상품들 있잖아요. 이렇게 김소형, 원방, 뭐 침향단, 뭐 흑염소주 뭐 이런 것들 가격 비교해 보시면 광화문이 타몰보다 엄청나게 싸요.
거의 최저가로.
뚝딱. 네, 진짜 최저가.
그러니까 우리 주로 최저가 하면은 쿠팡을 주로 생각을
뚝딱.
맞아요.
하잖아요.
네, 아, 네.
쿠팡에서도 지금 똑같은 제품에 100환 해가지고 14만 5천 원에 파는데 광화문몰에서 6만 8천 원.
네. 네.
반값도 안 되는. 아, 이거 괜찮네요.
네.
저희 젊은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맨날 쟁겨두고 댕기지 않으니까.
네.
그러나 요거 하나 이렇게 지금 요게 얼마예요?
이거 딱 두 개 들어있는 게 1,360원.
그러니까 오, 너무 괜찮은, 가격 너무 저렴해가지고.
이게 아니죠? 이게 두 개 들어있으니까.
1,300, 두 개가 들었어요. 한 개가 680원이니까.
아, 그 정가로 따지는 거 말고 우리 광화문몰가로
1,360. 그치, 그치, 그치.
그렇죠.
광화문몰 가격으로.
따졌을 때.
에이, 그러면 이 사람아 이게.
정가로 따지면 2,900원이지.
그러니까
그쵸. 정가로 따지면 약 3,000원. 근데 광화문몰에서만 1,200원, 1,300원 꼴.
1,360원.
오, 괜찮네요.
계산 진짜
너무 좋네. 자, 그리고 또 우리 이런 사람들한테 이 침향단을 추천한다 라고 했을 때 아까도 얘기 드렸죠.
네.
이제 효능에 대해서는 이제 저 같은 만성피로, 또 불면증, 심신의 안정이 필요한 사람들, 그리고 아까 지영님이 얘기한 것처럼 이제 그 혈액순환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거기다가 이제 독소 배출도 잘 되니까 무엇보다도 이게 활기를 다시 이게 확 뭐라 그래요?
네. 네. 그렇죠.
이거 아까 말한 호랑이 기운이 막 이렇게 <laughs> 올라오게끔, 무엇보다도 이 건강은 챙기고 싶으나 약간 쓴맛 때문에 이런 걸 좀 멀리하고 싶은 사람한테 적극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네. 네. 네.
너무 부담스럽지도 않고 이 단맛도 너무 좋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네. 깔끔해요.
맞아요.
맛이 굉장히 매력 있는 상품이네요.
네.
우리 사무실 이렇게 몇 개 더 두죠, 우리.
그쵸.
그러니까요.
예.
좀 쟁여놔야겠어요, 약간.
이거 꾸준히 먹죠.
그러니까
매일 사서 이거 딱 비치해놔서 꾸준히 먹죠.
좋아요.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면 되고, 또 이제 이런 고급스러운 상품들은 저희 또 그런 게 있대요.
네.
피디님, 저희 포장지 좀 주시죠. 자, 이 전문 포장지가 있습니다.
오.
이렇게 이게 또 선물용으로 좋다.
아, 그러네요.
예.
선물용으로 좋다.
아,
이거 그냥 이렇게 어떻게 드려요.
그렇죠.
이렇게 예쁜 케이스에, 예, 예쁜 케이스에 이렇게 준비해 주시면은, 아, 진짜 백화점에서 산 기분이다.
그렇죠. 제가 이거 두고 있을게요. 네. 아, <gasps>
네,
백화점에서 이제 어르신들 건강기상품으로.
그럼요, 그럼요. 우리 또 두 달 후면 또 추석이잖아요.
야,
명절 선물로.
그러네요.
아, 그러네.
아, 딱이네.
역시.
네.
두 달 전부터 준비하셔야죠, 이제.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추석 선물을 미리미리 준비하셔야죠.
이거 이제, 그럼.
네.
그럼요.
왜냐면요, 68,000원 금방 다 떨어집니다.
네.
이거
그럼요.
맞아요.
재고 없어가지고, 아, 나 그때 살걸,
그럼요.
네.
두 달 전에,
후회하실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예, 할걸 할 때. 아, 너무 좋네요.
네.
이게
이렇게 특가인 상품들은 진짜 재고가 빨리 떨어지거든요.
맞아요. 또 무엇보다도 아까 정말 좋은 말씀하시네요.
명절 선물 너무 좋다.
맞아. 명절 선물은 뭐든 해도 그 유명한 거는 금방금방 나가더라고요.
네.
그럼요.
그냥 진짜 재고 소진이 너무 빨리 되니까 이렇게 특가인 거는 그냥 눈에 보이셨을 때 사셔야 돼요.
맞아요.
정말, 정말로.
진짜. 아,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네. 와, 이 진짜 패키지도 너무 고급스럽고 블랙 싹 깔끔하게 너무 고급스럽고 받는 사람 너무
그래. 맞아요. 그래, 딱 이게 딱 누가 봐도 그냥 백화점에서
그러니까, 네. 네.
네, 누가 봐도 비싼 거
사온 것 같잖아.
네. 저 좀 사주세요.
네?
사왔다.
네. <laughs>
사달라고요?
받고 싶네요. 네.
아, 그 얘기죠?
네. 네. 제가 받고 싶어가지고 지금 너무 이제.
네.
네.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명절 선물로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그럼요. <laughs>
네.
이렇게 선물하면 좋겠네요.
네.
네. 그렇게 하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좋겠네요.
네.
네.
깜짝 놀랐어.
<laughs>
<laughs> 아, 확실히 심신의 안정과 활기가 제대로 드러나 봐.
네. 그럼요, 지금. 맞아요.
장난도 막 치시고 좋네요.
그러니까. 이게 딱 이 효능이 딱 이게, 벌써부터 이렇게 확, 맞아요.
바로 오네 반응이. 아, 정말 좋네. 다음부터는 이제 다음 촬영을 하게 되더라도 저희는 이 침향단 하나씩 먹고 시작하는 걸로 합시다.
네.
너무 좋네요.
좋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좋은 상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네.
김소형 원방 황실비책 침향단.
침향단.
정말로 저렴한 가격과 확실한 품질 보증 되어 있으니까요. 이제 주저 없이 걱정할 거 없이 좋은 상품 좋은 가격에 가져가셔서 이번 남은 2024년도 정말 활기 충전, 좋은 건강으로 잘 챙기셔서 잘 마무리하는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활기 충전. 네.
네.
저희는 또 다음 상품으로 좋은 가격에 좋은 효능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
감사합니다.